제가 재직하고 있는 에스폴리텍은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전문 제조기업입니다. 산업 현장과 우리 일상생활에 폭넓게 사용되고 있는 소재로서의 플라스틱이며, 우리는 압출 방식으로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을 제조하고 있습니다. 이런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압출기 조작원, 품질 검사원, 설비 보전원 이렇게 세 가지 직무가 필요한데, 그 중에 압출기 조작원은 생산 설비 오퍼레이터로서 작업 지시서에 의한 생산 설비 가동 업무를 담당합니다. 그리고 품질 검사원은 공정검사, 육안검사, 계측검사를 통해 생산된 제품을 적합품과 부적합품으로 선별하는 업무를 담당합니다. 세 번째 설비 보전원은 생산 설비와 전기 설비의 유지보수를 담당하며 고장수리, 예방점검, 개조 개선 등의 업무를 담당합니다. 세 가지 직무 모두는 삼 조 이 교대 십오 주기의 근무 형태로 오 일 주간, 이틀 휴무, 오 일 야간, 삼 일 휴무 이렇게 십오 일을 주기로 교대 근무를 전환합니다. 에스폴리텍은 연속형 장치산업으로 연간 근무일은 일정한 틀에 맞춰 고정적으로 짜여져 있기 때문에 급여 생활자의 안정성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에스폴리텍의 복리후생제도는 구성원들의 생의 주기에 맞춰 설계되어 있습니다. 먼저 신규 입사부터 입사 오 년차까지는 리프레시 바우처 사업을 통해 이 박 삼 일간의 콘도 이용 혜택을 부여하고 확정급여형 퇴직연금을 운영하여 백 퍼센트 사회은행에 적립하고 있습니다. 회사가 무상 출연한 우리 사주 중 퇴직자 반납분을 신규 입사자에게 우선 배정하고 삼십사 세 이하의 청년 취업자에게는 청년 내일채움공제를 통해 재산을 형성할 수 있는 기회가 부여되고 있습니다. 자녀 양육 등 일가정 양립을 위해 가족과 동반하는 리프레시 바우처 혜택을 계속 부여하고 자녀 출산 지원금과 경조 휴가 제도를 유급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대학교에 진학하는 자녀들을 위해서는 입학 지원금, 어린이날을 맞은 어린 자녀들에게는 권장 도서와 장난감을 선물로 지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버이날에는 회사가 직접 부모님께 효도금을 송금해드리는 제도를 가지고 있어 근로자들의 자긍심이 높은 제도가 있습니다. 에스폴리텍이 말하는 인재상은 먼저 폭넓은 사고와 지속적인 혁신을 지향하는 신지식인을, 둘째, 긍정적 사고로 조직 목표를 달성하려는 창조적 협조자를, 셋째, 보다 나은 고객가치 제공을 위해 노력하는 행동인을, 넷째, 투명한 사명감으로 사회와 환경의 요구에 적극 대응하는 윤리인을. 이렇게 네 가지 요건을 갖춘 우수한 인재를 찾고 있습니다. 에스폴리텍의 제조기술은 외부 교육기관을 통해 쉽게 얻어질 수 없어 신규 채용 후 회사 자체 오제이티 프로그램을 통해 가장 빨리 습득되고 숙련되어집니다. 에스폴리텍의 가능성은 지난 이십오 년간 지속적으로 성장한 과거의 시간들이 증명하였습니다. 앞으로 확인될 우리의 경쟁력은 더 많은 미래의 시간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긍정적 사고로 변화를 주도할 미래의 주인공들을 찾고 있습니다. 구직자 여러분, 용기 내어 에스폴리텍에 도전하십시오.